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를 하다 보면 도대체 남자는 어떤 행동에 끌릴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여자의 행동에는 분명한 특징들이 있어요. 외모나 스타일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행동에서 느껴지는 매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여자의 행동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소소하지만 강력한 매력 포인트들이 어떤 건지 함께 살펴보면서 연애 감각도 업그레이드 해보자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1. 진심 어린 리액션을 해줄 때. 남자들은 자신이 말하거나 행동할 때 여자가 리액션을 잘해줄 때 굉장히 큰 만족감을 느껴요. 예를 들어 재미없는 농담에도 살짝 웃어주거나 칭찬을 들었을 때 기뻐하는 표정을 지어주는 것만으로도요. 이런 반응은 남자에게 내가 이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구나라는 확신을 줍니다. 그 확신은 매력으로 이어지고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을 자극해요. 또한 리액션이 자연스럽고 따뜻하면 남자는 무의식적으로 그녀와 더 오래 있고 싶어져요. 이건 단순한 리액션이 아니라 정서적인 교감의 시작이 되는 중요한 행동이죠. 남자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면 리액션부터 정성스럽게 해보세요. 2. 사소한 배려를 자연스럽게 할 때. 남자는 생각보다 여자에게 작은 배려를 받을 때 깊이 감동받습니다. 예를 들어 피곤해 보일 때 오늘 좀 힘들었어? 한마디를 건네거나 식사 자리에서 물컵을 먼저 챙겨주는 행동처럼요. 이런 작은 행동이 쌓이면 남자는 이 여자는 진짜 다르다는 인식을 하게 됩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이 바로 이런 데서 오거든요. 물론 과도하거나 억지로 하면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자연스러운 마음에서 우러난 배려는 남자에게 오래 기억되고 그녀를 계속 떠올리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3. 가끔 의외의 애교를 부릴 때. 평소에는 차분하거나 무심한 듯한 여자라도 가끔 보여주는 귀여운 애교는 남자를 심쿵하게 만듭니다. 애교라고 해서 꼭 과장된 행동일 필요는 없어요. 밥 사줘처럼 살짝 장난 섞인 말투나 눈웃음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반전 매력은 남자의 보호 본능과 설렘을 동시에 자극하죠. 특히 두 사람만의 사적인 공간에서 보여주는 애교는 더욱 효과적이에요. 남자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게 되고 이 여자 진짜 귀엽다는 인식을 강하게 갖게 됩니다. 가끔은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용기, 그것만으로도 큰 매력이 될 수 있어요. 4. 진심으로 칭찬해줄 때. 남자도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어하는 존재예요. 특히 자신이 신경 쓴 부분이나 노력한 점을 여자가 알아보고 칭찬해줄 때 큰 감동을 느끼죠. 예를 들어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을 때 오늘 머리 스타일 잘 어울린다 한마디만 해줘도 남자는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칭찬이 진심에서 나왔다는 게 느껴져야 한다는 거예요. 의무감으로 하는 말보다 정말로 멋져 보이고 잘했다고 느꼈을 때 표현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진심 어린 칭찬은 남자의 자존감을 채워주고 여자에게 더욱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5. 나만의 취향과 생각을 말할 때. 남자들은 자신의 의견에 무조건 맞춰주는 여자보다는 자기만의 취향과 생각이 있는 여자를 더 매력적으로 느껴요. 예를 들어 나는 영화보단 전시회 가는 게 좋아 같은 자기 의견을 말할 수 있는 태도요. 이런 여자는 독립적인 사람처럼 보이고 스스로를 잘 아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남자는 그 차별화된 개성과 가치관의 매력을 느끼고 존중하게 되죠. 그리고 이런 대화가 오고 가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더 깊어지게 돼요. 무조건 맞춰주기보다는 때로는 난 이렇게 생각해라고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그게 남자의 호기심과 관심을 계속 유지시키는 비결이에요. 6. 상대의 말에 귀 기울여줄 때. 진심으로 자신의 말을 들어주는 여자를 남자는 절대 잊지 못합니다. 그저 듣는 척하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공감해주고 리액션까지 해주는 태도는 남자에게 큰 울림을 줘요. 특히 고민이나 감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무심코 지나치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여자는 특별해요. 남자는 그런 여자에게 내 감정을 이해해주는 사람이라는 강한 유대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유대감은 신뢰와 애정으로 바뀌게 되죠. 작은 고개 끄덕임, 공감 가는 한마디가 남자 마음을 움직이는 포인트예요. 진짜 내 얘기에 관심이 있구나라는 느낌, 그것만으로도 남자는 마음을 줍니다. 7. 은근한 스킨십을 할 때. 대놓고 적극적인 스킨십보다 자연스럽고 은근한 스킨십에 남자는 더 강하게 반응해요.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살짝 팔짱을 낀다든가 웃으면서 툭툭 건드리는 장난스러운 스킨십은 남자의 설렘 지수를 폭발시킵니다. 이런 순간들은 남자의 뇌리에 깊이 남아 자꾸 떠올리게 만들어요. 그리고 스킨십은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마음의 거리를 좁히는 강력한 신호예요. 남자는 이런 행동을 통해 자신이 특별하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욕구를 느끼게 되죠. 포인트는 자연스럽고 타이밍 좋은 스킨십이에요. 8. 가끔 먼저 연락해줄 때. 연애 초반에는 남자가 먼저 연락하는 경우가 많지만 가끔 여자가 먼저 오늘 어땠어? 문득 생각나서 연락했어 라고 톡을 보내면 남자는 진심으로 감동을 느낍니다. 내가 먼저 하지 않아도 이 여자가 나를 떠올려주는구나라는 느낌, 그게 중요해요. 특히 무심한 듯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연락은 오히려 더 설렘을 유발하죠. 남자는 자기만 애쓰는 관계에 지치기 쉬운데 여자의 이런 작은 표현은 큰 위로가 됩니다. 상대방이 먼저 다가올 때 느껴지는 안정감과 따뜻함은 오래도록 남아요. 먼저 연락하는 용기, 때로는 아주 강한 매력 포인트가 돼요. 9. 함께 웃을 수 있는 유머 감각. 같이 웃을 수 있는 순간은 연애에서 정말 중요해요. 남자들은 유쾌한 분위기를 만드는 여자 혹은 자신의 유머에 잘 반응해주는 여자에게 끌립니다. 억지로 웃기기보다는 함께 있는 시간이 재미있고 편안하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남자는 자신이 누군가를 웃게 만들 수 있다는 것에서 매력을 느끼고 더 자신감을 갖게 되죠.
그리고 여자가 가볍게 농담을 주고받거나 상황을 유쾌하게 받아주는 센스가 있다면 남자 입장에서는 이 여자랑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그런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호감도 커지고 관계도 깊어져요. 10. 말보단 행동으로 마음을 보여줄 때 남자는 말보다 행동에서 진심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걱정돼라는 말보다 직접 챙겨주는 행동, 좋아해라는 말보다 눈빛과 배려로 보여지는 감정이 더 와닿습니다. 이런 여자의 섬세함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함을 줘요. 그리고 그 따뜻함은 남자 마음속에 깊은 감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작은 행동 하나에도 마음이 담겨 있다면 그건 강력한 메시지예요. 결국 남자는 그런 행동을 통해 여자에게 더 믿음과 끌림을 느끼게 되죠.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행동은 마음이 없으면 절대 못하거든요. 11. 본인의 삶을 즐기고 있을 때 남자는 자신의 삶보다 여자의 삶이 더 즐겁고 반짝이는 것에 매력을 느낍니다. 누구에게 기대지 않고 자신의 일상, 취미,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모습은 굉장히 멋져요. 이런 여자에게는 자연스럽게 자기 세계가 있고 그 세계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죠. 남자는 이 여자랑 있으면 나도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연애가 전부가 아니라 인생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깊이 있는 매력으로 작용해요. 남자 입장에서는 그런 여자에게 더 끌리고 놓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12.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때 무조건 쿨한 척, 강한 척 하는 것보다 기분이 좋으면 좋다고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말해주는 여자에게 남자는 더 끌립니다. 이런 감정 표현은 진솔한 관계를 만드는 데 핵심이에요. 물론 감정을 마구 쏟아내는 게 아니라 담백하게 말할 줄 아는 센스가 필요하죠. 오늘 내 말에 조금 서운했어 같은 한마디가 오히려 남자로 하여금 더 신경 쓰게 만들고 관계를 개선할 기회를 줍니다. 감정 표현은 곧 우리 사이가 소중하다는 신호이기도 해요. 남자는 그런 솔직함에 신뢰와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13. 자신의 단점을 유쾌하게 인정할 때 완벽한 사람보다 자신의 부족한 점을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웃을 수 있는 사람이 훨씬 매력적이에요. 예를 들어, 나 진짜 길치야 또 헤맸어 같은 가벼운 자기 디스는 오히려 귀엽게 보입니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덜 주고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게 해요. 자기 단점을 감추기보다 드러내고 그걸 유쾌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은 큰 강점이죠. 남자는 이 여자랑 있으면 마음이 편하다고 느끼고 더 가까워지고 싶어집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잘 알고 긍정적인 사람이구나 하는 인식도 심어지게 돼요. 작은 허당미가 주는 반전 매력, 이거 절대 무시 못합니다. 14. 함께 있을 때 핸드폰을 멀리 둘 때 같이 있는 순간에 집중해주는 행동은 남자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요즘은 대화하면서도 계속 핸드폰을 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여자가 핸드폰을 내려놓고 눈을 마주치며 대화할 때 남자는 나와 함께 있는 이 시간에 집중해주는구나라고 느껴요. 그건 단순한 매너를 넘어서 상대방을 진심으로 대하는 태도예요. 남자는 이런 순간에 이 여자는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감정적으로 훨씬 더 연결됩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관계에 깊이를 더해줘요. 진짜 좋은 사람은 함께 있을 때 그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거든요. 15. 이별을 말할 때조차 품이 있을 때. 연애는 언제나 행복하기만 하진 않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좋은 순간뿐만 아니라 끝맺음도 예쁘게 할 줄 아는 태도예요. 남자들은 의외로 이별 상황에서 여자의 진짜 인격을 느낍니다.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며 마무리할 줄 아는 여자에게 깊은 인상을 받죠. 물론 이별은 아프지만 그런 태도는 오히려 오래도록 기억에 남아요. 남자는 그런 여자를 놓치면 아까운 사람으로 마음속에 남기게 됩니다. 끝까지 예쁘게 마무리할 줄 아는 것, 그것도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행동이에요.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우리가 연애를 하면서 자주 놓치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으로 느껴지는가 보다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의 행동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지만 결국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아끼고 솔직하고 따뜻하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 태도는 어떤 사람의 마음이든 자연스럽게 끌어당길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랑받기 충분한 여러분이니까 이 영상이 스스로의 매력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행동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